네, 그야말로 숨이 턱턱 막히는 찜통 더위입니다. 장마가 끝나고 폭염의 기세가 더 강해지고 있는데요. 서울에도 다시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고 체감 온도가 35도 안팎까지나 크게 오르겠습니다. 극심한 폭염인 만큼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잘 취해 주셔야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다소 흐린 하늘에 오전까지 수도권과 영서에 약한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양은 5에서 10mm 정도로 적겠습니다. 오늘도 구름 사이로 볕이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충남 서해안 지역은 강한 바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낮에 쌓인 열기는 고스란히 밤에 열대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울은 열흘째 넘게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고 강원 동해안 지역은 초열대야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이 되면 서울 33도, 대구 36도로 어제만큼이나 무덥겠습니다. 내일도 폭염 속 중부지방은 가끔 비가 내리겠고 호남과 제주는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센터였습니다.